어, 요즘 어, 가장 좀 이렇게 핫한, 가장 이렇게 주목을 받는 그런 주제를 어, 얘기하자면 아마 우리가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 주제가 가장 좀 주목을 받고 핫한 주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는 동의를 할 것 같습니다. 사람들한테 에이아이 이 full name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걸 모르는 사람은 간혹 있습니다. Full name 지금 막, 막 이거 물어볼까 싶어서 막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이 full name을 물어보면 이제 뭐 잠깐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긴 했지만 에이아이가 뭔지는 대부분이 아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정도로 주목을 받는 그런 주제가 되었죠. 최근에 에이아이 시대에 앞으로 살아남으려면 이런 주제로 에이아이 전문가의 강의를 잠깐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제 강의를 하게 되면 저도 좀 주목을 하면서 좀 더 보게 되더라고요. 내용은 대충 이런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회사에서는 신입사원을 거의 뽑지 않을 수 있다. 왜냐하면 대부분 에이아이로 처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가 더 빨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보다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최근에 뭐 이제 인터넷 기사 같은 데서 이제 신입이 팀장에게 오늘 저 못 나갑니다. 몸이 아파서 한 오 분 전에 <laughs> 카톡으로 막 이런 이제, 이제 기사가 실리면 이게 가능한 일인가? 막 그러면 팀장이 내가 꼰대인가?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요즘 이런 이제 신입들에 대한 이 고민 고충 이런 부분들을 간혹 이제 기사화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에이아이는 이런 일도 없다는 거죠. 이런. 그래서 어쩌면 더 효율적일 수 있지 않을까? 아니, 효율적일 것이다. 이런 얘기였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는데 이 효율적인 에이아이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실수, hallucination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회사에서는 어떤 사람이 필요하냐? 아직 완벽하지 않는 이 에이아이의 hallucination, 이것을 발견하고 이 오류를 발견하고 걸러서 다시 에이아이에게 물어볼 수 있는 사람. 너 이거 맞아? 너 제대로 하는 거 맞아? 출처가 어디야? 뭐 이렇게 다시 물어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뭐 그런 요지였어요. 그런데 이 내용 중 저는 이 부분이 좀 어, 재미있었다라는 표현은 좀 그렇는데 조금 흥미있게 이제 좀 더 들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 강사가 이 강의 끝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입사원은 그 자체, 그 사람 자체가 hallucination이라는 거예요. 신입사원은 그, 그 분야에서 경험도 없고 잘 모르는 사람은 이제 사용 가치가 별로 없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였는데, 저는 이제 신입사원을 hallucination이다, 뭐 이런 얘기, 이런 이제 표현이 조금 흥미로웠지만 한편으로는 좀 슬픈 표현 같기도 했었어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누가 능력을 갖춘 사람이 돼요. 다 처음부터 신입부터 시작하는데 이제 그 신입이 필요 없다면 뭐 이런 이제 고민까지 들게 되었죠. 그래서 신입이 아닌 역량을 갖춘 사람을 필요로 하는 시대가 되었다. 신입도 만약에 역량을 갖춘 사람이라면 그도 필요한 일꾼이 될 것이다. 중요한 것은 역량을 갖추는 것. 이렇게 저는 해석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오늘 설교의 제목이 무엇을 묻고 무엇에 답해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어, 뭐 제목을 이렇게 진지하게 뭐 보겠습니까만 <laughs> 제목을 살펴보면 무엇을 묻고 답해야 하는가, 그런 제목입니다. 아, 이것은 에이아이 시대의 그 에이아이 시대의 도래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떤 것에 희망을 두어야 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이 에이아이 시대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인가를 위해 필요한 접근, 이 필요한 접근의 명제만이 아니라 여전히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명제라고 생각합니다. 무엇을 묻고 무엇에 답해야 하는가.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묻고 무엇에 답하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일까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살면서 무엇을 묻고 무엇에 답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문제는 무엇을 물어야 하는지 물음이 사라진 것, 관심이 사라진 것에서 문제가 시작되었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러다 보니 정답이 사라진 시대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물어야 하는가? 자꾸 어떤 답이 중요한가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무엇을 물어야 하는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질문이 없는데 어떻게 답이 있겠어요? 답부터 먼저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경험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물어야 하는가, 그리고 무엇에 답해야 하는가라는 것에 본질을 담고 있는 것이 저는 복음이고, 그리고 복음이 담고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복음이란 우리가 무엇을 물어야 하고 무엇에 답을 내야 하는가라는 내용을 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성경의 처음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단 말이죠. 이거는 동의를 구하지 않는 말입니다. 누가 나 동의 못해요 라고 해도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동의를 구하지 않는다고 해서 사실이 아닌 게 아니라는 거죠. 이 중요하다는 말이죠. 자, 그래서 성경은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선언과 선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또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이 우, 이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우연한 결과들이 아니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다시요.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것이라는 거죠. 만약 우리가 이 말을 받아들이고 믿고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에 의한 존재로서 그 존재의 이유를 따라 살아있을 때 가장 좋은 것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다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죠? 그런 말은 피조물의 존재에 깃들어 있을 의미, 곧 지으심을 받은 것이 지으신 분의 뜻을 따라 존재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뜻을 깨닫고 인정하게 될 때에 나타나는 의미다, 이렇게 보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참 좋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발전이나 또 어떤 소유를 통해 이전보다 더 나아진다라는 뜻이 아니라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올바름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참 좋았다, 하나님을 향한 방향에서 참 좋았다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우리는 이러한 참 좋은 것을 잃어버린 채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모습을 성경은 뭐라고 단어로 정의하고 있느냐? 죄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참 좋은 것을 잃어버린 상태가 죄다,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상실하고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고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죄라는 것은 참 좋은 것을 잃어버린 것. 죄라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 이런 뜻이란 말이죠. 이렇게 저와 여러분의 현 상태에 대한 말씀은 제가 느끼기에 마치 주님께서 내리신 진단같이 보였습니다. 진단같이 보였습니다. 아, 어떤 사람은 이제 의사의 진단을 잘 안 믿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과도하게 의료비를 이제 청구하기 위한 뭐 과도한 어떤 그 의료행위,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 때문에 그렇는지 몰라도 진단 자체를 잘 안 믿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연요법 뭐 이런 부분들을 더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간혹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의사의 진단이 갖는 그런 치료에 있어서의 중요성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의사가 있다는 것은 치료를 위한 정확한 진단, 그리고 그 이후에 일어날 치료 행위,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믿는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의사에 대한 진단에 대한 반응도 이런데, 하물며 창조주가 계시다면 창조주의 진단을 여러분 귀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행위일까라는 사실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죄에 대한 접근은 창조주의 진단이다, 이런 거예요. 이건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내린 진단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죄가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시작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성경은. 그래서 저는 주님께서 내리신 진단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정리해 보자면 지금 우리는 참 좋음을 잃어버렸다. 그러한 존재가 되고 말았다. 주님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하는지를 잃어버렸다라는 하나님의 진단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여러분, 관계가 파괴되어지면 굉장히 힘들어요. 부부관계도 그렇고 또 친구 관계도 그렇고 불편해요. 하지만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분과의 관계가 잘못 설정되어 있고 파괴되었는데 불편을 못 느끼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죄라고 하는 거예요. 감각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죽었다 그래요. 불편을 못 느낀다는 것은 성경은 다시 다르게 표현했어요. 허물과 죄로 죽었기 때문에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죄는 이런 면에서 잘못 살았다가 아니라 잘못 향했다라는 뜻이에요. 방향이 잘못 설정되었기에 잘못 살게 된 것이지 잘못 살다 보니 잘못된 방향으로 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 또한 하나님에 의해서 제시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이것을 하나님과 화평케 되는 것, 하나님과 화해케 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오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 화해케 되는 길, 화평케 되는 길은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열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는 것, 화평케 하는 것에 대한 소식을 담은 복음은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에서 완전히 치료하여 주신다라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이 되는 거예요. 복음은 이렇게 우리가 죄에서 완전히 용서되었다는 하나님의 하신 선포가 담긴 것이며 믿는 자들에게는 실제로 임하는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죄라는 것도 하나님의 선언과 선포적인 의미에서 깨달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죄에 대한 용서에 대한 것도 하나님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므로 선언적이고 선포적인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용서하셨다는 것은 용서하셨다면 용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용서하셨다는데 내가 못 받아들이겠다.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용서에 대한 선언을 또한 죄에 대한 선언과 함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에 담긴 기쁜 소식이에요.
이 하나님의 용서는 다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창조의 참 좋으심을 회복하며 살아가게 되는 은혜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러니까 용서는 은혜라는 거예요. 용서는 은혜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란 하나님의 참 좋으심을 회복하여 지금을 살아가는 자를 말해요. 이런 의미에서 다시 자세히 살펴본다면 그리스도인이란 죽어서나 들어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님을 알 수 있어요. 지금 살면서 하나님을 향한 방향 설정, 그리고 하나님과 회복된 관계 설정으로 살아가는 참 좋은 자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참 좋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참 좋은 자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거룩한 성도라고 하지요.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라고 하지요. 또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불려지고 제자로 살아가는 참 좋은 사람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이 참 좋은 사람들이에요. 제가 선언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참 좋은 사람들을 우리가 심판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그렇다면 이렇게 복음으로 인한 하나님의 예비하신 구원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실제하는지, 그러니까 복음이 어떻게 저와 여러분에게 실제하는지를 알 수 있을까? 이게 이제 이런 내용은 들었는데 이것이 어떻게 나와 관계가 있는가? 라는 말은 내게 실제하고 있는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뭐 이런 이제 접근이 필요하죠. 이것은 곧 우리가 답을 찾은 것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구 절과 십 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구 절과 십 절을 여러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읽습니다. 당신이 만일 예수는 주님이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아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단 이 입술로 고백한다는 것은 살아있을 동안 가능한 일입니다. 죽은 사람은 입술로 고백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입으로 예수님을 고백한다는 것은 지금 살아있은, 살아있을 때, 지금 살아있을 때에 고백하는 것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죽으면 고백이 없습니다.
죽은 사람이 어떻게 입으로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입술로 고백한다라는 것은 당신이 지금 살아있을 때, 호흡하고 있을 때라는 것을 우리에게 좀 더 보게 하는 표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있는 우리의 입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입술로 고백한 것은 이제 자신의 마음 안으로 이 고백이 자리 잡도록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은 자신의 마음에 이 고백을 온전히 받아들여서 신앙, 자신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신앙 고백. 나는 무엇을 믿는가? 라고 물어보았을 때에 그 마음에 자리 잡은 것이 나오는 거예요. 이것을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입으로 고백한 것, 내가 입으로 고백하는 것, 이것이 마음에 자리 잡아서 누가 물어보더라도 내가 답하는 신앙 고백이 되는 것을 마음으로 믿는다, 이렇게 이해해야 된다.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는 사람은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신앙 고백이 있다는 거예요. 신앙 고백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신앙 고백은 감춰두지 않아요. 누가 물어보더라도 신앙 고백은, 마음에 자리 잡은 신앙 고백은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것을 성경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이렇게 말합니다. 입술로 고백하는 것과 마음으로 믿는 것, 이것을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예비하신 구원이 누구에게든지 선물처럼 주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그러겠지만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놀랍습니다. 어떻게 내가 가지고 있는 표현으로 이 놀라움을 표현할 수 없는 것이 안타깝다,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저처럼 우상을 숭배하던 집에서 이렇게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먼저 찾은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었을까? 이건 어떻게 내가 가지고 있는 언어로 이것을 감사하다라는 표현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 그것조차도 어렵게 느껴지는 은혜입니다.
오늘 읽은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님이 되어 주시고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값없이 예비하신 구원의 은혜는 믿는 사람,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돈이나 권력이나 힘으로 또는 우리의 갖은 선행으로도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구원은 구매 불가입니다. 우리는 이 구원을 얻기 위해 어떤 대가도 지불해야 하겠지만 우리가 가진 그 어떤 것으로도 비용이 되질 못합니다. 구원이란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하지만 지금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그것을 다시 소유하고 싶지만 방법을 모릅니다. 방법을 혹 안다고 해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 할 수 없고 살 수 없고 결국 소유할 수 없는 것임을 알게 될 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것, 소유 불가한 것을 해결하고 소유하게 하신 것이기에 구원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란 값을 지불할 수 없는 우리를 대신하여 값을 지불하여 주신 선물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된 거죠. 이 복음에 대한 내용은 어쩌면 우리가 수도 없이 들은 이야기일 수도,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복음, 죄, 구원 이 부분이 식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수도 없이 들은 이 복음이 우리 삶에서 실제로 나의 삶에서 기쁜 소식이 되어 삶을 변화시키는 영향력이 있느냐에 대해서는 다시 한 번 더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이 복음이 나의 삶에 대해 무엇을 묻고 무엇이라고 답하고 있는지 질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복음을 아직 듣지 않는 사람과 이 복음을 이미 들은 사람들에게 다시 이 복음을 얘기한다는 것은 이 복음이 당신의 삶에 어떤 변화와 영향력을 지니고 있는 주제인가? 여러 주제의 하나인가? 이 주제로 다른 주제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인가? 뭐 이런 이제 접근을 다시 요구한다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에게. 그러면서 계속 나의 삶에 대해서 이 복음은 무엇을 물어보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무엇에 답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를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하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가치를 부여하고 집중하고 선택하는 그것들이 과연 내가 믿고 붙들고 살아가는 그 복음에 합당한 것인가를 끊임없이 질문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끊임없이 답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수도 없이 복음을 듣고 수도 없이 그 복음의 말씀을 읽어 머리로는 알고 있음에도 고민하지 않고 질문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쩌면 우리 스스로 복음의 hallucination을 만들어가고 있을지도 몰라요. 내 복음에, 내가 믿는 복음에 hallucination이 발생했는데 그것을 거르고 있지 못하는, 그, 거르, 거르고 있지 못하는 거예요. 발음이 <laughs> 걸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맹목적이 될 수도 있어요. 물어보지 않으면. 물어봐야죠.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물어보고, 과연 그게 맞는지 다시 성경을 상고해보고, 그리고 다시 공동체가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이런 일을 계속해 나가야죠. 계속해 나가야죠. 설교도 물어봐야죠. 잘 이해가 안 되면 물어보고 다시 성경을 상고하고, 이런 복음 안에서의 생각, 복음 안에서의 지속적인 변화, 이런 태도들이 믿는다면 그 사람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복음이 진정한 복음으로 작동하지 않고 나만의 복음, 나를 편하게 하는 복음으로 변질되지 않도록 해야 돼요. 내 삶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복음의 오류를 발견할 수 없다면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는 건 아닌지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해요. 하나님과의 잘못된 관계, 주님을 향하지 못한 방향 설정으로 내 삶에는 우선순위의 오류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도 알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믿음으로 눈에 보이는 것처럼 살아가기로 작정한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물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은 어떤 삶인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어떤 삶이어야 하는가? 세상 사람들은 안 보이지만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보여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의 특징이에요.
내가 마주하는 상황마다 그 정체성에 맞는 선택을 지속적으로 해 나가야 하는 거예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나님 말씀 성경을 통해 찾으면서 말이죠. 무엇을 묻고 무엇에 답해야 하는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묻고 그 물음에 하나님 말씀, 복음으로 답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물어보세요. 그 사랑에 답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는 우리에게 묻고 답하고, 아직 믿지 못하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물어보고 그 사랑에 대한 답으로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변화로 함께 그 답을 공유해 나가는 귀한 공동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